가서 그물 걷어봐야 이제.
배를 타는 날이면 아내가 꼭 준비하는 하나. 바로 남편의 자리입니다.
아버님이 편하게 앉을 수 있게 어머님이 다 해주시네요.
네. 처음 다, 다. 그러니까 맨날, 맨날 몸만, 몸만 다니는 건 몸만.
언제 그랬냐는 듯 호수가 거짓말처럼 잔잔합니다. 기대를 품고 어장으로 향하는데요.
뛰지 마, 천천히 배우고 천천히.
어째 그물이 가벼워 보이네요. 바람 탓이었을까요? 오늘따라 유달리 고기가 드뭅니다. 작은 배로 큰 욕심 부린 적도 없지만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네요.
어, 이렇게 많이 안 나오면은 안 되잖아요.
기름값도 못하지 뭐. <laughs> 배, 배 운전하는 기름값도 안 나와. 집사람도 장애인, 나도 장애인. 어디 가서 뭐, 저, 저, 저기 못하고, 회사 생활 못하고, 그냥 내 일터리니 하고 그냥 그만 맞고 여지껏 사는 거지 뭐.
서로의 손발이 되어온 사십 년. 그래도 잘 살았다 싶습니다.
나한테는, 나한테는 없어서 안 될 존재지 뭐. 지금 역할이 우리 집 기둥 역할하고 있잖아요. 내가, 내가, 내가 몸이 약하다 보니까.
언제 이렇게 어머님한테 제일 고마움을 좀 느끼세요?
아무튼 이런 거 할 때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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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못하는 거 다 하니까 그때 그런데 정말 다 고맙지 뭐.
앞으로 사십 년도 부부는 함께 걸어가고 함께 늙어갈 것입니다.
이렇게 그물 치고 고기 잡는 거 안 힘들었어요?
어. 안 엠지.
안 힘들었어요? 음.
두 번.
좋아요?
이럴 때 치러 이거 두 번. 이를 붙이러 이거 두 번.
음. 아버님한테 여기 예당호는 어떤 의미예요?
뭐 안 시켜지 뭐. 그냥 그냥 안 시켜요. 그 내 살림의 터전이니까 그냥 내 안 시켜지 뭐. 부모님 품속 갖고. <laughs>
네.
에,
가보겠습니다.
예,
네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빠빠,
예,
네.
갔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빠빠, 고맙습니다.
네.
예.
고맙습니다.
무심코 마주해온 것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소중한지를 알게 된 요즘입니다.
It's beautiful life.
다시 시작하는 일상은 예전보다는 조금 느린 걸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Beautiful day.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내 곁에서 머물러줘. Beautiful my love, beautiful your heart. It's beautiful life.
많은 분들이 이제 코로나 때 많이 힘들고 고생하시 많이 하셨잖아요.
음.
힘내라고 한 곡 해주신다면.
네. 생각이 마 지나간 일들을.